레이블 AI 코인은 2025년 10월 현재 1원 KRW 가격에 거래되고 있으며 시가 총액은 약 40억 원을 기록하고 있어요. 현재는 다소 약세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동 평균선의 움직임에 따라 추세가 바뀔 가능성도 있답니다. 기술적 지표의 변화 가능성 현재 레이블 AI 코인은 중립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단기 이동 평균이 장기 이동 평균을 넘어서면 추세가 점진적으로 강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어요. 특히 50일 이동 평균이 200일 이동 평균을 넘어서게 되면 이는 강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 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레이블레이아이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레이블 AI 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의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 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 드립니다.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입니다.